네, 반갑습니다. 친절한 토토로입니다. 7월 30일인데요. 오늘 제가 이제 프리뷰 영상을 찍게 될 경기는 7월 31일 이제 오전 경기입니다. 오전 경기인데 이제 프로토 하시는 분들은 오늘 저녁 마감 전까지 이제 베팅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제 영상을 일찌감치 올려드립니다. 제가 톡방에서는 공지 드렸다시피 이제 NBA 이제 정규 시즌이 시작되면 다시 이제 프리뷰를 시작하면서 농구를 베팅해 볼 예정이다. 이렇게 한번 공지를 드렸었는데요. 이렇게 또 NBA 정규 시즌이 개막을 하기 때문에 한번 오늘 프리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가 이제 7시 반에 있는 경기인데 뉴올리언즈하고 유타 경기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뉴올리언즈가 정배당을 받고 이제 유타가 역배당을 받았는데, 저는 이 배당에 대해서는 충분히 일리가 있다고 생각하는 배당입니다. 왜냐면 뉴올리언즈가 지금 1승 1승이 굉장히 중요해요. 1승 1승이 굉장히 중요한데, 반면에 유타 같은 경우는 상당히 좀 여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8강 안에 들어가는 팀들이 이제 다시 또 이제 플레이오프를 치르게 되는데 몇 경기 남지 않았기 때문에 사실 뉴올리언즈로서는 조금 어떻게 보면은 간절함이 좀 많을 것이다. 그리고 유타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선수층이 지금 조금 얇다 보니까 좀 주전 선수들의 좀 부상 안 당하게 좀 그런 쪽으로 좀 경기 운영을 하지 않을까 전 예상이 들어요. 그래서 뉴올리언즈 같은 경우에는 지금도 충분히 멤버들은 좋지만 자이언 윌리엄스가 만약에 나온다고 하면 굉장히 더 좋겠죠. 그래서 오늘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뉴올리언즈 마이너스 1.5 핸디승, 뭐 어차피 일반승이나 마이너스 1.5승이나 큰 의미는 없으니까 그래서 요거 1.75 배당 가보는 게 나쁘지 않을 것 같다 라고 생각이 들고요. 다음은 이제 LA 레이커스하고 LA 클리퍼스입니다. 요게 사실 전 좀 어려웠어요. 왜 어려웠냐? LA 레이커스하고 클리퍼스하고 사실 지금 상위권에 있는 팀이기 때문에 크게 무리할 것 같지는 않는데, 그래도 레이커스가 연습 경기 때 좀 뭐라 그래야 됩니까? 의지를 보여줬어요. 뭔가 승부욕이 불타 있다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었는데, LA 클리퍼스 같은 경우에는 오늘 최악입니다. 이제 해럴 선수하고 루 윌리엄스 선수가 이제 결장 확정이에요. 게다가 베벌리 선수가 이제 GTD인데, GTD란 무엇이냐? 이제 요거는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다라는 그 표현입니다. 그리고 LA 클리퍼스의 레너드 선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연습 경기 때 엄청 저조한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래서 사실 오늘 LA 클리퍼스한테 큰 기대를 걸긴 어렵다. 그래서 마이너스 핸디 5.5가 잡힌 것 같은데, 반면에 레이커스 같은 경우에는 론도 선수를 제외하고 모든 선수들이 다 나올 수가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뭐 물론 르브론 선수하고 콜드웰 포프하고 앤서니 데이비스하고 쿠즈마 네 선수가 GTD이긴 하지만 나올 확률이 더 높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5.5 핸디 한번 가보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어떻게 분석을 하다 보니까 두 경기 다 이제 정배를 가게 됐는데, 어떻게 보면은 좀 기회일 수도 있어요. 어떻게 보면 왜 그러냐면 몇 경기 이제 남지 않았고 좀 동기부여를 좀 따져볼 만한 팀들이 붙었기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보면 기회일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의 조합은 한 조합만 나갑니다. 한 조합만 나가는데 한 조합이 이제 뉴올리언스 마이너스 1.5승, 그 다음에 LA 레이커스 마이너스 5.5승, 이렇게 하면은 프로토 배당 3.1배가 나옵니다. 이렇게 한번 베팅을 가보도록 하겠고, 내일도 좋은 모습으로 뵙도록 하겠고요. 내일 여러분들 아침에 일어나셔가지고 너무 쫄이시지 않게 푸근하게 이길 수 있는 경기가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좋은 하루 보내시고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